오늘은 국내 상장 ETF 중에서 미국 기술주를 주로 담고 있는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총 네 가지로 타이거 상품 두 개와 코덱스 상품 한 개, 라이즈 상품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티에프별로 전체 종목 이름과 기초지수를 보면 네 가지 ETF 모두 아예 다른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결국은 나스닥 백 지수에 포함되는 주식들을 매수하고 동시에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한 콜옵션을 매도하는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물론 라이즈 미국 테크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케이디아이 미국 테크백 지수에 포함되는 주식들을 매수하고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한 콜옵션을 매도한다는 점에서 보유 주식에서의 차이가 존재하긴 합니다. 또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합성 이티에프는 월간 단위로 콜옵션을 거래하며 나머지 세 이티에프는 모두 매일매일 일간 단위로 콜옵션을 거래합니다. 따라서 구성 종목으로 정리해 본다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는데요. 위의 세 가지 이티에프는 모두 나스닥 백 지수에 포함되는 주식을 구성 종목으로 담고 있으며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케이디아이 미국 테크백 지수에 포함되는 주식을 구성 종목으로 담는데 대부분 나스닥 백 지수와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식을 담는 동시에 모두 옵션을 거래하여 매달 분배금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합성 이티에프의 경우 자산운용사에서 직접 종목을 매수하여 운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스왑 계약을 통해 간접 운용되는 방식으로 ETF 이름 뒤에 붙어있는 합성이라는 뜻이 이러한 의미입니다. 다음으로 해당 이티에프들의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타이거 이티에프의 경우 각각 삼천칠백억 원대, 오천구백억 원대 규모를 가지고 있고 코덱스 이티에프의 경우 천이백억 원대 규모를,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백억 원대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시가총액이 확실히 작은 편이고 거래량 측면에서도 라이즈 이티에프만 십만 주 이하이며 나머지 세 이티에프는 모두 십만 주 이상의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어 유동성 부분에서는 라이즈 이티에프가 가장 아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 성과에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 총수수료를 비교해보면 타이거 합성 이티에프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은 타이거 데일리, 라이즈, 코덱스 순서입니다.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는 그래프처럼 국내 이티에프는 보수 이외에도 기타 비용과 매매중개 수수료가 많이 존재하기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해당 네 가지 이티에프만 보더라도 타이거 데일리, 코덱스, 라이즈 세 ETF 모두 보수는 동일하지만 기타 비용과 매매중개 수수료에서 꽤나 큰 차이가 있기에 코덱스가 가장 저렴한 수수료를 나타내고 있죠.
다음으로 최근 여섯 개월 동안의 분배금 지급 내역을 보면 타이거 ETF 두 종목은 상장한 지 여섯 개월 이상이 된 종목들이기 때문에 분배금 지급 내역이 모두 나와 있지만 코덱스와 라이즈 종목의 경우 상장한 지 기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분배금 지급 내역이 모두 나와 있지 않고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일월 분배금이 아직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해당 이티에프들은 지금까지는 모두 매달 말에 배당 기준일이 있었고 매달 초에 배당 지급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알아본 최근 분배금 지급 내역의 월평균 금액을 바탕으로 연간 배당률을 계산해보면 타이거 ETF 두 종목은 십 퍼센트대 초중반의 연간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고 코덱스 이티에프의 경우 이십사 퍼센트대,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십팔 퍼센트대의 연간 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배당률 측면에서는 코덱스와 라이즈 종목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지만 아직 두 번의 지급 내역 밖에 존재하지 않으므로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덱스 미국 나스닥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상장일인 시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까지의 주가 수익률과 누적 분배율을 더한 총수익률을 보겠습니다. 우선 주가 수익률에서는 타이거 ETF 두 종목이 가장 좋은 성과를 냈고 분배율에서는 라이즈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를 더한 총수익률에서는 타이거 데일리, 라이즈, 타이거 합성, 코덱스 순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는데요. 측정 기간이 그리 길지는 않은 만큼 네 가지 이티에프에서 아주 큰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환율의 영향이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당 그래프의 측정 기간인 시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까지의 기간 동안 원달러 환율 역시 칠 퍼센트가량 변동하였고 원화 약세, 즉 달러 강세 흐름을 보였기에 달러 자산을 담고 있는 해당 이티에프들과 같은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의 경우 수익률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죠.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개인적인 결론을 내려보자면 우선 가장 저렴한 수수료와 가장 높은 이십 퍼센트 내외의 분배율을 원하시는 분들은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콜 오티엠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운용기간이 더 길고 규모가 더 크고 가장 높은 총수익률을 기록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은 가장 무난한 선택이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높은 분배율을 원하신다면 라이즈 미국 테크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을 선택하셔도 나쁘지는 않겠네요. 하지만 라이즈 이티에프의 경우 규모가 작고 거래량이 아직 많이 부족한 편이라는 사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내 상장 ETF 중에서 미국 기술주를 주로 담고 있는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확실히 최근에는 국내 ETF 중에서도 다양한 월배당 이티에프들이 많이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꾸준히 비슷한 항목의 이티에프들을 정리 및 비교하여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 역시 중요해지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